네, 오늘의 리딩 주제는 백 일 뒤의 나입니다. 백 일 뒤에 내가 어떤 모습으로 되어 있을지, 그, 그때까지의 흐름은 또 어떨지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해요. 네, 다섯 장의 카드 중에 하나를 골라주세요. 혹시나 카드를 보고 결정을 못 하시겠다면 이미지도 같이 드리니까 끌리는 이미지 하나를 골라주시면 됩니다. 일단 지금 고르신 분 보니까 꽤 안정지향적인 성향을 가지신 것 같아요. 제가 기본 성향으로 일단 황제를 뽑았는데 어, 되게 사실은 같은 패턴이 반복되는 어떤 일상을 좋아하시는 분들일 것 같고, 내가 변화무쌍한 것보다는 좀 안정감을 좋아하시는 분들이에요. 큰 변화를 사실 그렇게 좋아하는 분들은 아니기 때문에 지금 내가 이동이 들어와 있어요. 이동이라든가 정리라든가 어, 지금 내가 쌓아온 것에 대해서도 미련도 좀 남아있고요. 불안감도 있고 그렇거든요. 근데 이거는 끝나는 게 맞다고 말을 하고 있어요. 제가 봤을 때 누군가는 오래 다니던 직장을 떠난다든가 뭐 결혼이라든가 이혼 같은 인생의 전환점을 앞두고 이 리딩을 보신 걸 수도 있고, 혹은 어떤 분들은 멘토나 어, 선생님을 두고 공부를 좀 체계적으로 해오는 분들도 많을 것 같아요. 음, 내가 이제 이동하는 게 내가 뭐 발전이 어렵거나 내가 더 이상 머무르기에는 마음이 좀 움직였던 그런 상황인 것 같고, 어, 막상 가려고 하니까 불안한 거죠. 생각도 엄청 많아요. 음, 근데 사실은 이 생각들이 어, 좀 나의 실제 현실보다 내가 그냥 너무 많은 생각을 좀 하는 건 있어요. 그래서 현실과 좀 동떨어진 생각이나 감정 같은 것도 좀 드는 게 있어요. 내 불안 내가 만들고 있다랄까? 음. 그래서 사실은 어, 이 중에 현실적인 선택을 본인이 이제 하셨고, 어, 움직이셨고, 그게 또 정답이라고 여기 카드에서는 말하고 있어요. 이 결과 카드 보면 백 일 내에 여러분은 어, 성실하고 묵묵하게 본인의 자리를 또 만들어가는 어, 사람의 카드로 이렇게 떴거든요. 그래서 보면은 내가 뭐 불안하고 조금 걱정되는 거에 비해서 어, 내가 백 일 후면 어, 오래 다녔던 사람 마냥 어, 정말 본인만의 패턴을 가지고 어, 자기 본인의 그 자리를 잘 지키고 있고 그 자리에서 성실하게 또 임하고 계실 것 같아요. 이게 공부든 일이든 관계든 지금 당장 좀 낯설 뿐이지 이제 곧 내 자리가 됩니다. 그래서 요약을 하면은 지금 이제 변화의 시기고 내가 조금 흔들릴 수는 있어요. 어, 하지만 여러분은 적응할 줄 아는 사람들이고, 어, 그리고 이제, 어, 좀 내가 불안보다는, 어, 지금 이제 내가 할 수 있는 것들 현실적으로, 어, 실행을 하시고, 어, 집중을 하면 어느샌가 내가 언제 그랬냐는 듯이 어느덧 좀 자신감 있게, 어, 그 자리를 지키고 계실 거고, 어, 일을 하거나 공부를 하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내가 그만큼의 또 성과나 보상도 같이 가져가는 그런 흐름이고, 그래서 너무 지금은 조금 걱정이 되실 수 있겠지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겠다. 네, 여러분은 그 자리에서 잘 또 하고 계실 겁니다.
음, 그래서 화이팅 하시기를 바랄게요. 네, 이 번 고르신 분들 리딩 한번 해볼게요. 아, 제가 지금 창문을 좀 열어놔가지고 소리가 좀 들릴 수 있는데 양해 부탁드릴게요. 어, 지금 일단 이분들은 좀, 어, 배려심이 좀 많은 성향을 갖고 계신 분들 같아요. 겉으로 좀 부드럽고 친절한 인상이지만 속에는 본인만의 어떤 기준이나 선이 좀 딱 있으시고, 어, 근데 이런 분들이 이제 주변 사람들에게 기대를 좀 많이 받거나 많은 도움을 좀 주는 역할 많이 하시고 있을 것 같은데, 보면은 내가 너무 다른 사람들 챙기느라고, 어, 본인을 조금 뒷전이에요, 본인이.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일 있죠. 특히 약간 뭐 창작이라든지 감성 쪽, 감성적인 활동 같은 거가 요즘에 좀 잘 손에 안 잡히고 평소에 즐거웠던 일도 어, 요즘엔 왜 이렇게 힘들지? 하는 좀 감정이 들고 있는 요즘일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약간 외부적인 문제라기보다는 내가 내 안에 어떤 부담감 때문이거든요. 이게 내가 이렇게 해야 하니까 지금은 아니야. 아, 나 좀 이렇게 해야 해. 스스로 많이 단정을 짓고 계시고 생각도 엄청 많으세요, 지금. 어, 그리고 또 주변 시선도 많이 신경 쓰고 있고 좀 눈치 보고, 어, 내가 또 인정 욕구 같은 것도 좀 생기고 하다 보니 내 감정이 점점 뒤로 지금 밀리고 있거든요. 근데 내가 지금 사실 잘 하고 있거든요. 어, 내가 혼자 너무 다 하려고 하시는데 너무 혼자 다 하려고 하지 마시고 그 스스로를 좀 다독여 주실 필요가 있어요. 제가 영상에서 이렇게 박수 쳐드립니다, 진짜. 아니, 너무 잘하고 계신데 너무 스스로를 좀 힘들게 하시는 그런 게 있어요. 이게 보면은 백 일 내에 어떤 일이 생길 거냐면 어, 작지만 솔직히 크다고는 할 수 없지만 좀 의미 있는 어떤, 어, 실질적인 수익의 좀 시작이 있습니다. 이게 부업 개념일 수도 있고 취미로 하던 일이 돈이 되기 시작하는 그런 흐름이 좀 보이거든요. 본인이 손재주도 좀 있으시고 창작 쪽이라든지 어, 이런 쪽 좀 관련될 되는 걸 수 있어요. 뭐 더 나아가서는 뭐 에스엔에스 쪽 뭐 그런 쪽도 같이 보이고, 어, 내 어때, 어쨌든 간에 나의 어떤 감정이라든지 창작과 관-, 연결된 어떤 그런 활동에서 성과가 좀 눈에 띄기 시작할 거예요. 어, 그래서 내가 좀 스스로에게 너무 많이 요구를 좀 하고 있고 좀 스스로를 너무, 어, 얽매이는 그런 게 있는데 백 일 안에 이제 내가 좋아하던 일에서 수익이 생기기 시작할 수 있거든요. 이 기회가 이렇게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내가 너무 다른 사람들 너무 많이 챙기려고 하기보다는 물론, 어, 뭐 가정이나 일이나 그런 데서 이제 나의 그런 역할이 있겠죠. 음, 그런 역할이 있는 건 이해하지만 내가 스스로 좀 나만의 시간을 좀 챙기고, 어, 나, 내 자신을 위한 시간을 좀 갖는 것도 필요합니다. 음, 그렇게 함으로써 또 내가, 어, 좋아하는 일 같은 거, 이런 거, 이런 영감 같은 것도 왜 내가 너무 너무 스트레스 받거나 내가 너무 어, 감정적으로 막혀 있으면 또 잘 안 된단 말이죠. 어, 본인이 원래, 원래 그게 되는 사람인데. 음, 그래서 본인이 그거를 잡으시려면은 어, 꼭 좀 이렇게 어, 시간을, 본인의 시랑, 시간을 잘 좀 활용을 해주시고 스스로 다독여주기, 아시겠죠? 자, 삼 번 고르신 분들 리딩 시작할게요. 원래 좀 지금 좀 기본적인 게, 어, 좀 분석적인 사고를 갖고 계신 분들이세요. 지금 정보를 좀 꼼꼼히 따져보고 쉽게 마음을 주지 않고 결정을 내릴 때는 좀 정확하게, 어, 좀 냉정하게 판단을 하시는 타입이죠. 흐름을 보면은 요즘 내가 좀 너무 정체기 같아요. 어, 좀 너무 멈춰있는 느낌이 들지만 내가, 어, 사실은 꾸준히 앞으로 나아가고는 계시거든요. 그래서 속도가 느리기 때문에 조금 답답할 순 있지만 방향 잘 잡으셨고 잘 나아가고 있고 선택 잘 했다고 카드가 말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머지않아 이제 좀 감정적으로 내가 기분이 좋아지는 제안이 들어올 수도 있어요. 음, 이게 무조건 돈으로 직결되는 기회라기보다는 좀 약간 내 마음이 좀 기분이 좋아지는 그런 제안일 수 있거든요. 근데 조언이 좀 악마로 나왔거든요. 내가 만약에 집중하고 있는 일이 있다면 그 외적인 어떤 유혹 같은 거, 특히 리스크가 큰 일이나 아, 이거 하면 한 방에 뭐가 될 것 같아 이런 거 있죠. 이거 하면 내가 뭐 인생은 한 방 이런 느낌으로다가 도박적인 거라든가 어, 그런 거 조금 경계하시는 게 좋고요. 내가 왜냐면 지금 내가 쌓고 있는 건 어떤 단단한 기반인데 내가 정말 잠깐의 쾌락이나 충동으로 이게 흔들릴 수가 있어요. 어, 그리고 지금 이 결과 카드로 얘가 나왔는데 이게 지금 뭐냐면 내가 사실은 지금은 아, 지금 좀 즐거움을 쫓기보다는 내가, 어, 계속해서 내 할 걸 해야 된다는 시기다라는 거긴 하거든요. 그리고 내가 남들이랑 비교하거나 아, 저 사람은 왜 이렇게 잘 나가지? 아, 왜 나만 이렇게, 어, 힘들게 나아가야 돼? 이런 생각이 좀 들 수 있거든요. 근데 사실 이게 남이랑 비교하는 게 의미가 없어요. 나는 과거의 나랑 비교를 해야지 남들과 비교하면 안 됩니다. 음, 이 카드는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내가 놀고 싶은 마음, 쉬고 싶은 마음을 너무 무조건 억눌러라 라기보다는 지금 내가 어디로, 그것이 나를 어디로 이끄는지 그거를 좀 냉정하게 생각을 해보자는 거죠. 어, 그래서 지금, 어, 냉정한 판단력과 지금 결단력도 있으시고 꾸준히 실행력도 가지신 분이고 현재 내가 선택한 그 길, 맞는 길이에요. 근데 백 일 안에 감정적으로 나를 흔들리는, 나를 흔드는, 어, 그런 유혹이 살짝 들어올 수 있는데 그건 잘 넘기고 나면 내가 더 단단한 기반이 생길 수 있어요. 지금은 비교하지 말고 내가 다져온 걸 지키는 데 집중할 때입니다. 아, 그래서 백 일 내에도 내가 열심히 나아가고 있을 거예요. 근데, 어, 이건 백 일이잖아요. 어, 내가 장기전으로 가는 분들이겠다, 이런 분들은. 어, 그래서 즐거운 거, 쉬고 싶은 거, 유혹들 잘, 어, 쳐내시고, 어, 화이팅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사 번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일단은요, 기본적으로 내가 함께 있을 때 더 빛나는 사람이고, 어, 혼자 있는 것보다는 누군가와의 연결 속에서 살아있음을 느끼는 타입이라고 볼 수 있어요.
최근 흐름을 보면 근데 내가 말이 조금 날카롭게 나간다든가 의도하지 않게, 난 의도하지 않았는데 상대방에게는 공격적으로 들린다든지 어, 좀 거슬리는 그런 좀 그런 게 느껴져요. 게다가 또 얘 보면 얘 좋아 보이잖아요. 근데 지금 같이 나온 카드 보면 나만 괜찮고 상대는 안 괜찮고 나는 기분이 좋고 난 즐거운데 다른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그런 흐름도 같이 보이거든요. 이게 내가 만나는 사람이라든가 어떤 모임 내에서 어, 좀 내가 어, 분위기를 좀 파악을 하시고 어, 내가 다른 사람들 입장을 좀 생각을 하고 배려를 하고 내가 좀 어, 나서는 것도 좀 덜 나서고 자제를 좀 하시고 이런 것들이 조금 필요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본인이 다른 사람과 함께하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런 게 좀 더 강하게 나온 것 같고요. 어, 지금 그리고 이 조언 카드로 사실 심판 역방향이 나왔거든요. 이런 분들 약간 어, 재회 기다리는 분들한테서 뜨는 흐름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뭘 말하고 있냐면 지금 내가 떠나간 사람을 붙잡고 있을 때가 아니라는 거거든요. 내가 지금 그것 좀 놓고 나의 삶에 집중해야 하는 때예요. 지금 이거 보세요. 검왕이거든요. 왕이에요, 왕. 전문성의 왕이에요, 이 사람은. 뭐냐면 어, 내가 일단 감정보다 이성을 꺼내야 할 시점이라는 걸 말해줌과 동시에 지금 내가 전문성이나 어떤 실력 면에서 나를 좀 크게 끌어올릴 수 있는 기회가 온다는 거거든요. 백 일 안에. 그래서 내가 하려고 하는 일 있죠. 내가 쌓고자 하는 능력 같은 거에 집중을 좀 하는 게 좋아요. 그래야, 그러면은 내가 지금 혼자 있을 때 있죠. 이게 시기라는 게 있거든요. 이게 시기라는 게 있어요. 남들과 함께하기에 좋은 시기라는 게 있고, 내가 혼자, 나의 혼, 내가 혼자가 됐을 때 내가, 어, 실력을 갈고 닦고 나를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그런 시기가 있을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내가 봤을 때는요. 지금 남들 막 함께하고 뭐 어쩌고 그것도 뭐 좋아요. 남들과 어울리는 거 좋은데 지금 제일 중요한 거는 백 일 안에 내가, 어, 가고자 하는 어떤 분야에서 좀 중심이 되고 리더가 되고, 어, 내가 내 실력을 갈고 닦을 때다. 어, 지금 충분히 잠재성이 있고 능력이 있고 지금 왕이 될 수 있는 그런 실력을 갖고 계신 분이란 말이에요. 근데 그런 분이 지금, 어, 뭐 이렇게 뭐 하는 거예요? 그럴 때가 아니라는 겁니다. 지금 사람을 신경 쓸 때가 아니다. 카드가 너무 분명하게 말하고 있어서 좋은 관계도 물론 중요하지만 내가 지금 말 하나로도 지금 잘못 나가가지고 관계 흔들 수, 흔들릴 수도 있고 내가 지금 해서 신경을 써서 나에게 돌아오는 것은 감정이나 사람이 아니라 내 실력이에요. 그리고 내 방향을 잡아야 할 때예요. 지금 내가 업그레이드가 되고 내가 정말 실질적으로 내 미래에서, 어, 전문성을 좀 가지고 가야 하기 때문이에요. 자, 오 번 고르신 분들 리딩 해볼게요. 자, 여러분은 지금 보니까 되게 단단한 분들이시네요. 약간 외유내강이라고 해야 될까요? 겉으로는 좀, 어, 부드러워 보이고 또 이렇게 막 막 우와 강한 막 그런 분은 아닌데 어, 어, 되게 갈등이 생겨도 내가 정면 충돌을 하기보다는 좀 상대를 감싸고 뭐 져주기도 하고 그렇게 좀 조절하기도 하고 인내심이 정말 좋은 분들이죠. 음, 근데 이 흐름을 보니까 어, 내가 어, 예전에 좀 어, 지나쳤던 기회라든지 그런 관계라든지 과거에 그것이 자꾸 마음에 걸리는 시기예요. 내가 그때 그렇게 했더라면 하는 어떤 미련이나 아쉬움이 올라오는 날이 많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지금 이렇게 흐름 보면은 지금은 과거를 회상할 타이밍이 아니라 현실의 가능성의 시선을 돌릴 타이밍이라는 뜻이거든요. 항상 이 오 번 컵 카드, 세 개의 넘어진 컵을 보지 말고 지금 남아있는 이 두 컵과 저 다음 새로운 땅으로 넘어갈 수 있는 저 다리를 봐라. 어, 지금 당장 내가 현실에서 이룰 수 있는 것들이 있다는 거예요. 내가 할 수 있는 게 있다. 이게 지금 넘어져 있고 막 과거에 이게 지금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음. 그리고 나의 내면의 안정과 회복이 먼저라는 시기이기도 하고요. 어, 내가 내 자신을 더 아끼고 돌봐야 하는 시기라는 뜻이기도 하거든요. 내가 너무 지치거나 조급해지면 내가 큰 그림을 못 봅니다. 그래서 내가 스스로 보살피면서 어, 이제 어, 내가 지금은 조금 뭔가 망설이고 주춤했을지언정 이제는 내가 이 가능성을 보고 어, 백 일 안에는 내가 강한 추진력으로 전진하게 될 그런 흐름이에요. 특히 내가 어떤 단기성, 뭐 면접, 곧 다가오는 면접이라든지 어떤 경쟁, 뭐 이동 같은 거라든지 내가 어떤 명확한 목표가 있는 일에서 단기적으로 되게 좋은 결과 예상돼요. 백 일도 어떻게 보면 뭐 단기라고 할 수 있을까요? 음. 내가 좀 기운이 빠질 때는 있겠지만 본인이 기본적으로 인내심이 좀 있는 타입이니까 내가 방향만 잃지 않으면 나아갈 수 있습니다. 음, 내가 과거에 머물던 내가 다시 방향을 잡고 나아가는 그런 백 일이 될 거예요. 지금 사실 뭐 회의감도 있고 좀 지치는 것도 없지 않아 있지만, 어, 결국 다시 달립니다. 음, 그리고 내가 지금 필요한 건 어떤 대단한 변화보다는 어, 내가 그래도 확신을 가지고 어느 정도의 그래도 기대를 가지고 나아가라. 지금 이 불안한 거는 과거에 이런 과거로 인한 불안감이 있거든요. 이게 사실은 희망이 같이 있는 건데 불안이 좀 더 클 때 나오는 거예요. 이게 정말 될까? 어, 근데 되게끔 행동으로 실행을 하시면 됩니다. 음, 본인은 이제 할 수 있으세요. 이렇게 백 일 뒤의 나에 대해서 좀 알아봤는데요. 제가 리딩을 하다 보면은, 어, 카드가 막 쓴소리 할 때 저도 같이 좀 쓴소리를 하게 된다거나 어떤 뭐 갑자기 휩쓸려가지고 좀 목소리가, 어, 말을 할 때 좀 빨라질 때가 있는데 그런 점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 전 언제나 그래도 여러분을, 어, 저의 이 영상을 봐주시는 여러분들에게 항상 좋은 일이 있기를 바라고 항상 응원하는 마음을 가지고 그래도 리딩을 합니다. 건강 조심하시고, 어, 화이팅 하시기를 바라면서, 어, 오늘도 들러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다음 리딩 때 뵙겠습니다.